하나님께서 사람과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 즉 모든 생물을 심판하신다고 하셨어.
음.
어. 그리고 노아에게 방주를 지으라고 명하시면서 어떻게 하셨냐면 그냥 방주를 지으라고 끝이 아니야. 방주의 크기와 그, 그 규모를 알려주셨어. 이에 대해서 공부해 볼 거고, 그리고 방주가 과연 사십 일 동안의 홍수, 지진, 해일 속에서도 안전했을까? 이거, 이걸 공부할 거야. 얼마나 안전했는지에 대해서 공부할 거고, 어.
그죠. 궁금하죠.
노아와 그의 가족들은 홍수 심판을 겪으면서 무엇을 깨닫게 되었을까에 대해서 오늘 이 시간에 공부해 보도록 할 거야.
음.
하나님께서는 노아에게 사람들로 인해, 어떤 사람? 가인의 공동체겠지? 그 가인 공동체들로 인해 온 땅이 죄악으로 가득 찼기 때문에 심판하시겠다고 말씀하셨어.
그죠? 음.
그러시면서 창세기 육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 너는 고페르 나무로 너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되 그 안에 칸들을 막고 역청을 그 안팎에 칠하, 칠하라.
음.
내가 만들 방주는 이러하니 그 길이는 삼백 규빗, 너비는 오십 규빗, 높이는 삼십 규빗이라 하고 이렇게 라고 이렇게 말씀하셨거든.
음.
노아에게 방주를 지으라고 이렇게 명령하신 거야. 좀 더 자세하게 한번 보자. 방주의 길이는 삼백 규빗이라고 그랬지. 이건 몇 미터냐면 백삼십팔 미터야. 너비는 오십 규빗이라고 해서 넓이가 이십삼 미터고 높이는 삼십 규빗, 십사 미터야. 한번 상상해봐. 그 크기로 만들라고 지시하신 거야.
와.
이 크기가 얼마만큼의 크기인지 규모인지 알기 위해서 축구 경기장 규격과 한번 비교해보면 넓이가 축구 경기장의 삼분의 일의 크기래.
응.
그리고 길이가 축구 경기장보다 조금 긴 직, 직육면체.
아, 와.
그래, 아마 상상이 되지? 그 크기가 상상이 될 거야.
신기하다.
방주가 얼마나 거대했는지 그 크기가.
음.
창세기 육 장 십구 절에 이십 절에 보면 혈육 있는 모든 생물을 너는 각기 암수 한 쌍씩 방주로 이끌어들여 너와 함께 생명을 보존하게 하되 새가 종, 그 종류대로 가축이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이 그 종류대로 각기 둘씩 네 개로 나아오리니 그 생명을 보존하게 하라라고 이렇게 하셨단 말이야.
음.
사실 하나님께서 명하신 이 모든 생물들을, 그럼 과연 이 모든 생물들이 방주에 다 탈 수 있었을까? 이 과학자들이 이렇게 그때 당시에 그 생물들, 어, 있었던 생물들하고 방주의 규모하고 다르게 과학자들이 연구를 한 거야.
그죠?
그래서, 어, 어떻게 결론이 났냐면 삼분의 이 정도의 공간이 남는 규모였을 거라고 주장해, 과학자들이. 알겠지? 얼마나, 어, 넉넉했는지를 상상할 수 있겠지?
신기하다. 어,
이렇게 엄청나게 큰 규모의 배를 노아는 그의 가족들과 함께 오랜 시간 동안 만들었던 거야.
신기하네.
그렇다면 이처럼 거대한 방주가 과연 얼마나 안전했을까? 뒤집히진 않았을까?
그죠? 네, 궁금하죠?
부서지지는 않았을까?
궁금하죠?
이런 생각이 들지.
그러죠?
이에 대해서 우리나라에서 실험을 했어. 천구백구십삼 년, 굉장히 오래됐지?
음,
어, 우리나라 해사기술연구소에서 노아의 방주가 얼마나 안전한지 그 방주의 안전성 실험을 한 거야. 창세기 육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에서 이렇게 규격 나왔잖아. 기록된 방주의 수치를 오십분의 일로 축소한 방주 모형을 만들었던 거야.
음, 음,
그리고 인공 파도를 일으켜서 방주가 얼마만큼의 파도에 견딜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안전성 실험을 한 거야. 그 결과 노아의 방주는 파도의 높이가 사십삼 미터까지 견딜 수 있는 것으로 나타났대.
음. 대단한데?
이 안정성 실험을 통해 하나님이 지시한 대로 노아가 지은 방주는 가장 안전한 배였다라는 것을 알 수 있고 입증되었다고 얘기해.
신기하다.
음. 창세기 육 장 십일 절에 보면은 노아가 백육 세 되던 해 둘째 달 곧 그달 열일의 날이라 그날에 큰 기품의 샘들이 터지며 하늘의 창문들이 열려라고 노아가 육백 세 되던 해 이월 십칠일에 홍수 심판이 시작되었다라는 거야.
음, 신기하다.
심판은 두 가지 현상으로 시작돼. 첫 번째, 그날에 큰 기품의 샘이 터지며 동시에 하늘의 창문이 열려라고 하늘의 창들이 열렸다고 했어. 결국 홍수 심판은 하늘과 땅이 동시에 일어났다라는 것을 알 수 있다는 거야. 먼저 큰 기품의 샘들이 터지며 라고 했는데 땅에서 이렇게 땅에서 일어난 현상을 얘기해 주는 거거든.
음, 음,
땅에서는 땅의 지면이 갈라지고 으깨지고 화산처럼 폭발했다라는 거야. 이것만 한 게 아니야.
음.
동시에 하늘에서는 어떻게 했냐? 하늘의 창문이 열려라고 하늘에서는 비가 쏟아져 내렸다라는 거야.
그죠? 그죠?
그러니까 이거 상상해봐. 밑에서는 폭발해서 올라가고 위에서는 쏟아져 내려 퍼붓고 이것이 동시에 일어나, 일어난 사건이었다라는 거야.
음, 음,
이러한 두 현상이 노아가 살고 있는 곳에만 일어났다, 일어났냐? 아니야. 지구 전체에 동시에 일어났는데 얼마만큼?
음,
장장 사십 일 동안 이 현상이 일어났다라는 거야. 그 결과 모든 것이 막 휩쓸려 어, 가게 되었다라는 거야. 창세기 칠 장 십일 절에 보면은 노아가 육백 세 되던 해 둘째 달 곧 그달 열일의 날이라 그날에 이렇게 말씀이 있는 것처럼 홍수가 시작한 명확한 시기를 창세기 칠 장 십일 절에서 말해주고 있고, 그리고 십이 절에서는 사십 주야를 비가 땅에 쏟아졌더라 라고 사십 일 동안 홍수가 있었고, 창세기 칠 장 이십삼 절에 이십사 절을 보면은 지면의 모든 생물을 쓸어버리시니 곧 사람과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라.
음, 음.
이들은 땅에서 쓸어버림을 당하였으되 오직 노아와 그와 함께 방주에 있었던 자들만 남았더라. 물이 백오십 일을 땅에 넘쳤더라 라고 모든 것이 쓸어버림을 당했고 백오십 일 동안 물이 차 있었다라는 거야. 그리고 창세기 팔 장 삼 절에 사 절을 보면은 물이 땅에서 물러가고 점점 물러가서 백오십 일 후에 줄어들고 일곱째 달 곧 그달 열일의 날에 방주가 아라랏산에 머물렀으며 라고 다시 백오십 일 동안 물이 서서히 빠졌다라는 거야.
음.
그해 그리고 칠월 십칠일에 방주가 아라랏산에 이렇게 딱 머무르게 된 거야. 이렇게 붙이 거기에 이제 정지가 했다는 얘기야.
음. 음. 음.
창세기 팔 장 십삼 절에 보면은 육백일 년 첫째 달 곧 그달 초 하룻날에 땅 위에서 물이 걷힌지라 노아가 방주 뚜껑을 제치고 본즉 지면에서 물이 걷혔더니 라는 말씀처럼 홍수가 시작된 다음에 일월 일일에 땅이 말랐다라는 얘기야.
음. 음.
그리고 창세기 팔 장 십사 절에 둘째 달 스무일의 날에 땅이 말랐더라. 그리고 창세기 팔 장 십팔 절부터 십구 절에 노아가 그 아들들과 그의 아내와 그 며느리들과 함께 나왔고 땅 위에 곧 모든 짐승과 모든 기는 것과 모든 새도 그 종류대로 방주에서 나왔더라 라고 마침내 노아가 육백일 살 때, 그러니까 육백일 세 때 이월 이십칠일에 비가 내리기 시작한 지 일 년 십 개월 만에 방주에서 노아와 그의 가족들이 방주 밖으로 나와 드디어 땅을 밟았다는 얘기야.
음. 네, 그죠?
이렇게 노아의 가족들이 밖으로 나온 시기의 모든 과정들을 창세기 칠 장과 창세기 팔 장에서 자세히 기록하고 있어.
음.
그 다음 하나님께서는 노아에게 앞으로 인류의 자유, 자연현상이 어떻게 운행될 것인지에 대해서도 말씀해 주셨거든.
음.
어, 이게 어디에 나와 있냐면 창세기 팔 장 이십이 절이야. 땅에 있을 동안에는 심음과 거둠과 추위와 더위와 여름과 겨울과 낮과 밤이 쉬지 아니하리라 라고 앞으로 인류 자연현상은 심음과 거둠, 추위와 더위, 여름과 겨울, 낮과 밤 이런 형식을 따라 정규적으로 반복해서 돌아갈 것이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거야. 음. 뿐만 아니라 창세기 팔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에 보면은 내가 너와 언약을 세우리니 다시는 모든 생물을 홍수로 멸하지 아니할 것이라. 땅을 멸할 홍수가 다시 있지 아니하리라. 하나님께서 이르시되 내가 나와 너희와 및 너희와 함께하는 모든 생물 사이에 대대로 영원히 세우는 언약의 증거는 이것이니라. 내가 내 무지개를 구름 속에 두었나니 이것이 나와 세상 사이의 언약의 증거니라 라고 다시는 자연적인 힘으로 심판하시지 않겠다고 굳게 약속하신 거야.
음,
그 표시로 그리고 뭘 주셨어?
음, 무지개.
무지개를 보이셨다라는 거야.
신기하네.
이는 인류를 건지시고 유지시켜 가시려는 하나님의 뜻, 그 하나님의 의지를 보이신 거야. 마지막으로 창세기 팔 장 십일 절 노아가 그의 아들들과 그의 아내와 그 며느리들과 함께 나왔고, 베드로전서 삼 장 이십 절 방주에서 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은 자가 몇 명뿐이니 겨우 여덟 명이라 라는 말씀처럼 홍수가 끝나고 남은 사람은 오직 노아와 그의 가족 여덟 명뿐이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해.
음, 그죠. 음,
한번 상상해보자. 드디어 일 년 십 일 만에 방주에서 나왔어.
나온 거죠. 그죠.
나왔을 때 기분이 어땠을까? 얼마나 적막했겠어. 아무것도 없으니까.
그죠.
그동안 함께 살았던 가까운 이웃, 친척, 친구들, 알고 지냈던 사람들이 이제 모두 없어. 아무도 없는 거야. 한번 상상해봐. 아마도 홍수 후에 노아와 세 아들들은 하나님 앞에 불순종한다는 것이 얼마나 무서운 것인지 뼈저리게 느꼈을 거야.
그죠. 음, 그죠. 느꼈어요. 그죠.
결국 불순종의 결과는 심판이라는 것을, 것을 통해 그들은 경험했다라는 거야. 이걸 잊지 말아야 돼. 알겠지?
네.